상큼하면 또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녹차 꿀젤리를 만들면 또 어떨까? 헛! 우와! 야! 오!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또 나타났냐면요, 요즘 또 유행하는 게 있죠. 바로 꿀젤리. 그냥 꿀젤리는 만들었었는데 무지개 꿀젤리는 안 만들어봤잖아요. 그래서 오늘 무지개 꿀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지개 음료를 이렇게 사왔어요. 빨간색은 비타민 워터. 이게 옛날에 엄청 옛날에 팔았었는데 지금도 팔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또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날씬한 <laughs> 기분을 느낄 수 있는 미에로 화이바로 사왔고, 노란색은 꿀젤리가 조금 상큼하면 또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레모네이드 요거 사왔습니다. 녹차 꿀젤리를 만들면 또 어떨까 싶어가지고 보성 녹차를 또 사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파란색 음료가 생각보다 파워에이드나 게토레이 말고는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왔습니다. 꿀젤리 만들었을 때보다 좀 더 기대되는 게 다른 맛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맛이 섞였을 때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합니다. 약간. 그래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일단은 여기다가 비타민 워터부터 만들게요. 한천가루 요 정도? 제가 이번에는 아주 저렴한 사양벌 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끓여주도록 할게요. 한천가루 녹인 거, 색소. 그래, 이래야 빨간색이지. 오, 끓기 시작했어요. 빠른 시간 내에 끓네요. 일단 요게 끓는 동안 주황색을 저어주도록 할게요. 노란색 색소부터 넣어줄게요. 주황색은 색소를 안 넣어도 될 정도로 엄청 진하네. 미에로 화이바가 색소가 엄청 많이 들어가나봐요. 색소 투하. 와우, 오렌지 주스가 되네. 자, 요 정도만 끓여주도록 할게요. 요건 이제 식혀주고 바로 이어서 주황색 해줄게요. 끓는 동안 여기다가 담아줄게요. 자, 초록 색깔. 초록색 투하. 제발 잘 됐으면 좋겠다. 난 이 녹차 맛이 너무 궁금해요. 녹차 맛이 과연 날까? 아, 근데 색깔이 너무 영롱하게 잘 뽑힌 것 같아. 역시 음식은 색소빨이야. 짜잔. 자, 그 다음은 까먹고 지나간 노란색을 해줄게요. 이거는 레모네이드입니다. 투하. 자, 노란색도 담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파랑색은 사실 별로 안 궁금해. 내가 절대 절대 하기 싫어서가 아니고 게토레이 맛은 솔직히 막 궁금하지가 않잖아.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색소 나서 하도록 할게요. 파란색 색소, 저는 파란색 좋아하니까 듬뿍 넣을게요. 이게 꿀이 엄청 질어가지고 이게 젓기도 너무 힘들다. 자, 파란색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무지개 꿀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고 좀 이따 봅시다. 짠! 어쩌다 보니 다음날이 되었네요. 근데 제가 염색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원래 갈색이었는데 검정색이 되었어. 괜찮다고 말해주세요, 빨리. 댓글에 당장 괜찮다고 달아. 자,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 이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엄청 땡땡 얼어가지고 제가 좀 녹였어요. 그래서 얼른 먹어보도록 할게요. 빨, 주, 노, 초, 파. 자, 일단 빨간색부터 먹어볼게요. 이 비타워터로 만든 거. 헤이! 우와! 아, 약간 이게 한천가루를 넣었는데 안 될 것 같았는데 역시나 안 되네요. 한번 맛을 볼까요? 비타민 워터가 들어가서 그런지 오, 맛있어요. 그냥 꿀만 넣으면 엄청 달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달지도 않고 먹을만해. 한천가루 때문인가? 식감도 맛있고. 그 다음에 주황색 이거는 미에로 화이바를 넣어서 만든 거죠. 이것도 뭐 역시 근데 똑같을 것 같아요. 우와! 오! 오! 아니야. <laughs> 봤어. 오! <laughs> 아니네. 이렇게 잘 짜지는 데는 이유가 있었네. 한천가루가 덜 들어가서 그런가? 어우, 진짜 다네. 아, 이거 확실히 근데 미에로 화이바 향이 나요. 바로 녹기 전에 얼른 노란색도 한번 짜볼게요. 어? 어? 이게 물인데 이거는? 어? 이거 왜 물이야? 레몬 맛이 나요. 근데 단맛 따로 나고 신맛 따로 나고, 어우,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 둘 다. 아우, 이건 진짜 별로다. 그 다음 초록색 한번 보도록 하죠. 이야! 오! 녹차 향이 좀 나는 것 같은데? 녹차 특유의 기린 향이 나는 게 너무 신기하네. 녹차 맛꿀 괜찮은데? 그 다음 파랑 색깔. 헛! 우와! <laughs> 아, 이거 어제 그거였지? 역시나 음료로 지금 성공한 게 딱히 없네요. 일단 이것도 만들긴 했으니까 맛을 볼게요. 하! 근데 진짜 오리지널 꿀이 이렇게 잘 짜지고 좋은 것 같아. 꿀젤리로 만들면 그 꾸덕함하고 질감이 훨씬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너무 달아가지고 이런 거는 커피랑 같이 먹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어우, 생각난 김에 커피 좀 하나 타올게요. 아, 너무 좋아. 단 거 먹다가 이 커피 먹으니까 완전 천국이네. 어쨌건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총평을 해보자면은 첫 번째는 빨간색. 빨간색이 제일 맛있었어요. 비타민 워터로 꿀젤리 잘 만들 수만 있다면은 저는 이걸로 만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초록색 녹차맛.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느낌 자체가 괜찮았어. 세 번째는 그래도 미에로 화이바 맛을 주고 싶어요. 그리고 4위는 얘는 순위 안에 넣고 싶지도 않은데 레모네이드로는 정말 꿀하고 섞으면 안 되는 <laughs> 조합인 것 같아요. 전 약간 카페에 파는 레모네이드 맛을 생각을 했거든요. 달고 시고잖아. 그래서 좀 비슷할 줄 알았는데 어우, 입에서 그냥 싸우고 있어 둘이서 막. 이거는 꿀젤리로 되지도 않을 뿐더러 기분이 나쁜 맛이었다. 그렇습니다. 또 다른 꿀젤리들이 넘쳐 나오고 있던데 어떻게 해볼까 고민 중이에요. 만들어서 다른 꿀젤리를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멈추는 게 나으려나? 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좀 멈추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쩌겠어요. 저는 프로 유튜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죄송해요, 트레이너님.